딱 봐도 가질 것 같은데.
어?
어.
가오리 왔다, 뒤에.
왜 멈췄냐?
어, 야, 왜 멈췄냐?
<laughs>
동호야?
어?
야, 우리
혼날래?
눌러, L, L 눌러, L.
꼈어. 야! 어, 어.
어, 야!
<laughs>
뭐야?
뭐야, 왜 터, 왜 터졌냐?
아니, 엘베버거랑 똑같은 듯?
아, 이거 그 엘리베이터의 그, 엘리베이터의 그 물리법칙이 여기서도 적용이 돼버리네.
그니까. 두 명이 타지 마시오.
두 명 이상이 같이 타지 마시오.
두 명 이상 타지 마시오.
<laughs> 뭐야, 뭐야.
아, 던지는데 여기야.
용 뭐해?
버그야. 아, 어, 잠깐만, 나 죽는데? 어, 쉣. 나 죽었어.
살려줄게. 아, 정말 손이 많이 가는 친구네.
Thank you. 어, 잠깐만, 나 죽어. 아이고, 아이고, 죽어, 죽어. 어, 또 죽어.
오! 어디서 죽었어?
너 근처에서 죽었는데?
살렸다.
여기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님들, 저 혹시 궁금한 게 여기서 가는 거 아님?
그래서 지금 다 하, 하자는 거잖아.
야, 이 엄마 없는 새끼야. 가자! 따흐아! 따흐아!
<laughs>
영국, 넌 아쉬웠던 거 인정?
진짜 옆에서 봤는데 존나 안 아쉬웠다. 어.
아, 아가리.
<laughs>
난 나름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어, 전혀 안 아쉬웠다.
어떻게 가는 거냐, 이거?
선발대 출발해보냐?
왜 엘리베이터 있나?
떨어지는 건가?
아니, 딱 봐도 떨어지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암? 해보기 전까지 모르는 거다. 가자! 뛰어!
<laughs>
엄.
안, <laughs> 갔다. 왜 떨어지면 안 되는 건가? 그럴 리는 없는데. 어, 여기 엘베 있어. 일로 와봐.
야씨, 김용우.
뒤에?
뒤로, 뒤로 와봐. <laughs>
야씨, 십 초만 빨리 발견해주지.
<laughs>
여기 희생이 있어서 발견한 거.
오케이, 오케이.
죽었어.
야, 여기, 여기 길 있어. 가자.
여기를?
오, 용우 뒤에, 뒤에. 동찬이.
<laughs> 몹인 줄 알았네.
뭐 민지 알았네.
정수기.
이 새끼 대가리.
어, 텔레포트.
어, 뭐야, 죽는데, 이 새끼? 병신인가?
어, 그냥 대가리
어, 총 쏘니까 죽는데.
그 머리 안에 그냥 톡 튀어나와 있는 거 갈기니까 뒤지?
응.
중신이었네.
음.
좋아요.
아, 씨발, 나 엔딩 못 봐, 왜.
진짜.
티, 티피 좀.
어, 동찬 수고했다. 어.
아, 야, 야.
음, 수고했다, 주영.
음, 동찬 우리 둘이서 어, 그냥 둘이서 할걸. 네.
이런, 씨발.
아니, 포탈 타고 빨리 나왔었어야지.
당분간은 우리 통제하에 놓이게 되었네.
아니, 씨발, 목소리 존나 졸린데?
거기에서 정말 골치 아픈 일들.
혹시 한국사 선생님이셨네? 어.
예.
예.
내 보기엔 부업 선생님이다.
그래서
없음?
나 있을걸?
하프라이프 투도 멀티 가능하잖아.
자네가 결정성이 있는 사람이라는
어어, 야, 조심해.
어,
것은 이미 증명했으니 결정을 해.
어, 조심해, 조심해. 어.
공, 공포의 절, 전차.
그러면 혹시나
어허.
진짜.
감지가 많이 그렇지 않으면 자네가 이길 가능성이라곤 거의 없는 전투를 제안하지.
처음부터 sven co-op을 하기 싫게 만들었던, 네. 악몽 같은 것.
자네가 바로 전에 사...